뉴스엔 이해정 기자, 진격의 할매를 찾은 트랜스젠더 사연자가 솔직한 고민을 털어놨다. 오월 십일 방송된 채널 에스 진격의 할매에는 남자를 못 만나는 저주에 걸린 것 같다는 여성 의뢰인이 출연했다. 걸걸한 목소리의 출연자 이효정은 사실 주민등록번호를 일에서 이로 바꿨다고 트랜스젠더라는 사실을 고백했다. 박정수는 언제부터 성향이 다르다는 걸 느꼈냐고 물었고 이효정은 고등학교 때부터 느꼈다. 어릴 때 별명이 하리수였다. 어릴 때부터 여자처럼 군다고 하더라. 그러다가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명확해졌다고 설명했다. 어렸을 적 모습이 궁금하다는 할매들의 과거 사진이 공개됐고 이효정은 남자이던 당시 훈훈한 꽃미남 외모로 눈길을 끌었다. 보기만 해도 흐뭇한 아들이었던 만큼 트랜스젠더가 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을 때 부모님의 반대도 만만치 않았을 터. 이효정은 부모님의 반응을 묻는 질문에 엄마가 오히려 도와주시고 아빠는 긴가민가 하다가 스무 살에 아버지가 가슴이랑 얼굴 수술을 처음 해주셨다. 스물세 살에 태국에 가는 것도 아버지가 보내주셔서 갔다고 답해 할매들을 놀라게 했다. 나문희는 용기가 대단하시다고 감탄했고 박정수도 자식한테 상처를 안 주려고 했던 거다라고 공감했다. 그렇게 트랜스젠더가 되고 난 후에는 뛰어난 미모로 세계 트랜스젠더 미인대회에 한국 대표로 출전하기도 했다고. 이효정은 수상은 못했는데 스물한 명 중 십이 등 안에 들었었다고 설명했는데 당시 아름다운 모습을 담은 사진이 여러 장 공개돼 감탄을 자아냈다. 사진은 채널 에스 진격의 할매, 뉴스엔 이해정 에이치에이이제이유엔지 골뱅이 기사제보 및 보도자료 엔이더블유에스이엔 골뱅이 엔이더블유에스이엔 닷컴 씨오피와이알아이지에이치티씨 뉴스엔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